네, 아, 이카루스와 이어서 Creep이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 어, Creep이 저번 저희 New Normal Life 앵콜 때 불렀었나요? 네. 그때 불렀을 때 너무 반응이 좋아서 <laughs> 꼭 넣고 싶었는데, 아, 저희 또 현악 사중주로 시작하면서 건반이 하나씩 올라오고, 와, 악기들이 하나씩 들어왔다가 빠졌다가 하는데, 야, 이게 원곡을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이번 편곡에 노래를 부르면서 이 노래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깊어요. 현이 깊어요. <laughs> 아주 깊습니다. 어, 그만큼 이번 이 유니버스 콘서트에 저희 오케스트라 선생님들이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전체 셀레 중에 한 곡 빼고 싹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어, 고생들 많이 하시고 합주 때도 굉장히 팔이 엄청 팔을 아파하셨어요. 근데 오늘 아쉽게도 마지막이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십시오. 자, 다음 곡, 어, Nothing Else Matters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메탈리카의 곡인데, 어, 이것 또한 오케스트라 편곡이 들어간, 어, 다른 버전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메탈리카 곡은 제가 절대 선곡하지 않는 곡이었습니다. 보컬이 맞지가 않고 음역대도 맞지가 않았어요. 매번 하면 목이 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컬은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곡은 어제 오십 퍼센트만 들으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이십 퍼센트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는 비중을 연주자분들에게 조명에 갈 겁니다. 그러면 그 조명을 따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아, 저 연주자가 내 마음을 좀 울린다라고 하면 눈을 그때 싹 감으시면 됩니다. 네. 음악이 멋져서 선택한 곡 Nothing Else Matter 들려드리겠습니다.